안녕하세요, 일크입니다. 오늘은 MOOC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MOOC이라는 거는 이제 Massive Online Open Course의 약자인데요. 대규모 공개 온라인 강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요걸 통해 가지고 이제 저도 물리학자의 꿈을 이뤘기 때문에 어떻게 제가 이걸 이뤘는지에 대해서 이제 차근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기에 앞서서 이제 1편으로는 먼저 MOOC이 뭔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제 채널 같은 경우는 좀 잡다한 이야기가 많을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과학 유튜버를 하려고 했었는데 저작권 이슈 등이 있고 또 마음대로 만드는데 제약이 많아가지고 그냥 편하게 하고 싶은 말을 하자라고 결정을 했고, 이제 제가 접하는 정보 중에서 대중들한테 좀 유익한 정보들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서 이제 그때마다 좀 필이 오는 그 토픽들이 있으면은 이제 그때그때 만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막 만든다는 필이 와가지고 이제 그날 만들면은 그날 저녁에 그냥 뭐 한두 시간 만에 PPT를 만들고 바로 그냥 발표 연습 없이 바로 그 촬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미흡한 면들도 많으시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 아버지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사설로 이렇게 문자로 맨날 주고받거든요. 아버지가 맨날 뭐 사설을 계속 보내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보는데 MOOC 같은 경우도 이제 2013년에 이제 제가 몽골 학생들을 어떻게 가르칠까 고민을 하고 있던 와중에 아버지가 이런 온라인 강의 같은 게 요즘 유행하고 있다는데 한번 이런 거 활용해보는 거 어떻겠니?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활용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려다 보니까 이제 저도 MOOC을 좀 열심히 듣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MOOC 과목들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와서 이제 물리학자가 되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오늘 1편에서 다룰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오는 와중에 이제 많은 동료 연구진들을 많이 만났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다들 박사가 돼서 이제 다양한 연구소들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카톡방에 보면 이제 각자 막 물리학적인 뭔가 생각할 것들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토론을 하면서 이제 뭔가 결과를 도출하는 이런 대화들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박사 받으신 다른 여러 학교 분들과도 이렇게 교류를 해가지고 이제 국내외 뭔가 연구 관련된 이슈들에 대해서 토론도 하고 세미나도 하면서 뭔가 사고의 틀을 좀 확장하는 이런 대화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대화들 속에서 좀 뭔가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을 만한 정보들이 있다면은 유튜브를 통해서 만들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말했듯이 이제 2013년에 제가 이제 몽골에서 군 대체복무를 할 때 이제 다랑과학기술대학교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거기서 이제 학생들을 이제 어떻게 가르칠까 고민을 했을 때 아버지가 보내주셨던 사설이 요 사설입니다. 그래서 토머스 L. 프리드먼이라고 이제 되게 유명하신 그 MIT 칼럼니스트가 있는데요. 이분이 쓰셨던 Revolution Hits the Universities, 그러니까 대학가에 이제 혁명이 강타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 이게 이제 MOOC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사실 이 당시에 이제 여러 가지 뭐 온라인 그 강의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주로 그 스탠포드에서 만든 콜세라랑 그 하버드랑 MIT가 만든 edX를 주로 활용했어가지고 이제 요것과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 시작은 어떻게 됐냐면 이제 스탠포드 교수님이 그 온라인 강좌를 개설했었는데 그 강좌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수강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30에서 50달러를 받아서 수료증을 발급해 주면은 뭔가 좋은 사업 모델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만들게 되었고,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한국어로도 뭔가 제공하는 이제 시스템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뭔가 대학원 과정도 생겼고, 그리고 specialization course라고 해서 뭔가 하나의 전문성을 가진 시리즈 강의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2013년 9월에 이미 그 The Boy Genius of Ulaanbaatar, 울란바토르가 이제 몽골의 그 수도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뭔가 MIT로 이제 학생을 보낸 사례 같은 것도 생기면서 이제 MOOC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2013년부터 계속해서 이제 강의를 들어왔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이런 형태의 수료증이 아니라 이제 그냥 무료로 들을 수 있는 수료증이 무료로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수료증에는 이제 Statement of Accomplishment라고 그냥 이 강의를 수료했습니다라는 좀 다른 형태의 이제 수료증을 줬는데 이 이후에 이제 한 30에서 50달러의 돈을 주면은 그 학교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인증해주는 이런 수료증들을 이렇게 발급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수료증 같은 경우 이제 링크드인에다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제 제 포트폴리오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한 시스템들이 계속해서 이제 좀 많이 체계화되어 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했는데 일단 그 전에 앞서서 이제 뭔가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제가 우주 강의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들었었는데 물리학자가 되게 되고 싶다는 꿈이 생겨가지고 처음에 이제 기초과학연구원에 이제 좀 약간 열정페이로 일을 할 수 있겠냐라고 해서 박사님께 한번 여쭤봤는데 다행히 수락해 주셔가지고 거기를 거쳐가지고 이제 유니스트에서 지금 박사 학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속한 랩실은 가속기 랩실인데요. 그래서 근데 또 재미난 건 뭐냐면은 이제 제가 온라인 강의도 뭐 계속 관심 가지면서 좀 참고 자료로서 계속 활용을 했었는데요. 하다 보니까 이제 제 같은 연구 관련된 이제 대학원 과정도 이제 나오더라고요. 미시간 주립대에서. 그래서 여기에 이제 커리큘럼 같은 걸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여기 뭐 강의 같은 거 보면 US PATH라는 요런 그 강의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 랩실에서도 매년 이제 미국으로 학생들을 보내가지고 이제 교육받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르치면서 이제 뭔가 대학원도 온라인 강의로 만들어진다는 거를 이제 그 제가 공부하면서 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이제 저도 한번 일단 지원을 해서 이거 실제로 제가 한번 그 합격증을 한번 받아서 그냥 아, 이런 것도 진짜 가능하구나라는 걸 이제 좀 봤던 이런 사례입니다. 그래서 아까는 뭐였냐면 이제 제가 속한 물리학 과정에 대한 대학원 과정이었다면은 이제 다른 학과 같은 것도 이제 대학원 과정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뭐 이제 조지아텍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그 유튜브 영상에서 좀 캡처해서 가져왔는데 보면은 이제 64명은 그 캠퍼스에서 이제 석사 과정을 그 받았다면 컴퓨터 사이언스에 대해서 212명은 이제 그 온라인으로 받아서 여기 졸업식장에 왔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담당자분이 하시는 말이 뭐냐 하면은 이제 졸업장에는 너가 온라인으로 들었든 오프라인으로 들었든 표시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어쩌면은 이제 진짜 온라인으로 뭔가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조금 약간 좀 애국주의자라고 해야 되나? 그냥 좀 약간 한국을 사랑해서 <laughs> 그냥 좀 이제 약간 두려운 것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그러니까 뭔가 선진국에 특히 미국 같은 나라에 교육이 온라인으로 배급되었을 때 이제 학생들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학구열도 되게 높은데 뭔가 스탠포드 대학이랑 뭔가 우리나라의 좋은 대학교랑 경쟁했을 때 과연 우리나라 학생들이 무조건적으로 이제 한국 학교만 선택할까라는 이제 이런 질문들을 한번 던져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준비와 대비 같은 것들을 해야 하지 않을까. 이제 우리나라만의 이제 뭔가 교육관을 가진 혹은 우리나라만의 이제 뭔가 장점을 가진 뭐 그런 것들을 좀 한번 고민할 시기가 이제 좀 되지 않았나 해서 그냥 또 교육 관련되신 분들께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또 뭔가 토론할 수 있으면 또 좋을 것 같은 생각을 하는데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제가 오만한 생각일 수도 있고 문제의 소지가 있지만 그냥 저는 그냥 한번 언급만 해보고 싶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슬라이드는 사실 그냥 여담으로 열었는데 이제 제가 몽골에 있는 동안 온라인 강의 듣다 보니까 이제 뭔가 되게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몽골 학생들한테도 이제 이런 것들을 전달하려고 코이카 당시 단원들이랑 이제 이거는 이제 다른 단원이 이제 그려주신 건데 그거랑 이제 여기는 다른 과기대 이제 그 교수님들이랑 같이 번역을 해서 뭔가 이런 것들을 전달하는 이제 사설 같은 것도 만들어서 3부로 나눠가지고 이제 배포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뭔가 양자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언론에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저도 그냥 어쨌든 이 공부라는 건 끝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양자 컴퓨터 관련된 내용들도 조금씩 좀, 그러니까 수료증을 받는 건 아니더라도 그냥 그 강의들은 계속 들으면서 이제 좀 활용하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 친구들도 사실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실제로 이제 양자 컴퓨터 관련된 공부를 되게 많이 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이제 기업계로 가긴 했는데, 근데 이제 지금은 막 그 뭐지? 영어 자료 같은 걸 한국어로 번역하는 작업들도 하고 뭐 그렇게 할 정도로 되게 활발한 친구가 있는데 진짜 똑똑한 친구인데 그래서 막 그냥 이런 식으로 또 이거 관련된 또 이야기들도 계속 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공부하고 싶을 때 그것을 먼저 시작하기에 이런 무료 강의들을 이용해서 시작하기에 참 좋다는 생각을 저는 많이 합니다. 그래서 혹시 뭔가 공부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뭐 콜세라라든지 edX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그 과목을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그래서 그런 관심 있는 과목들 한번 들으면서 한번 그 과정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생각보다 되게 얻는 게 저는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되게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걸 끝까지 할 수 있는 여력이 될 것 같다라고 하시면 돈을 내고 그 수료증을 받아가지고 또 이제 포트폴리오로서 적극 활용하면은 전 되게 유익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해외에서 MOOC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뭔가 활동을 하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K-MOOC이라는 거랑 그리고 과기부에서, 그러니까 뭐야, 과기원들이 이제 뭉친 스타무크라는 게 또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상당히 많은 예산을 사용했는데요. 그래서 많은 이제 다양한 대학교 이제 교수님들이 온라인 강의를 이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학생들도 뭔가 이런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또 성공하면은 또 뭔가 국가 입장에서는 되게 바람직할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냥 제가 이제 이렇게 활용을 해서 왔으니까 이제 제가 지금 어떤 포지션에 있는지에 대해서 그냥 하나의 사례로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고자 이제 좀 만들어 봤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이런 게 가능하다라는 걸 좀 전달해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2022년 양자정보기술 백서를 보면은 이제 그 우리나라의 원자시계 정밀도가 뭐 한 10의 마이너스 18승까지 간다라고 하는데요. 이제 저는 이제 막스 플랑크 연구소랑 이제 같이 연구를 했는데, 그래서 여기의 기술을 어떻게 보면 약간 배워서 여기가 가지고 있는 장비를 약간 국산화하는 작업을 이제 제 박사학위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전리 이온이라는 걸 만들고 이제 뭔가 연구하는 어떤 큰 장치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근데 여기서 이제 확장해서 뭔가 원자 시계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홈페이지를 보면은 뭐 읽을 수 있으실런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뭔가 앞서 있는 원자시계 연구실 같은 경우는 이제 10의 18승의 fractional uncertainty를 가지는 원자시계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이것보다 뭔가 좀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물론 는 이제 고전리온을 활용하는 거다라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2022년에 이제 네이처에 나온 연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주변에 이제 요 관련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열심히 주워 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이제 뭔가 연구에 뭔가 프론티어에 있는 것들도 내가 이제 접근할 수 있구나라는 걸 이제 이런 부분에서 좀 깨닫게 되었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지금 이게 네이처 커리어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연구하는 게 이런 건데, 이제 이렇게 clock experiment에 이제 뭔가 postdoc 포지션 같은 것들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제가 만든 게 이제 여기 EBIT이라는 요 장치인데, 그래서 이런 것들도 나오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영국 그 홈페이지인데, 학회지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제가 이 홈페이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게 이제 제가 아는 박사가 직접 만든 건데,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뭔가 교육 자료로서 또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런 것들이 되게 신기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아까 앞선 슬라이드에 있었던 네이처에 나온 그 잡 포지션 이제 독일이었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이제 영국 홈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 또 있는데, 여기도 이제 고전리온 시계를 만든다고 하는데 또 이런 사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사실 제가 만든 장치랑 동일하거든요. 이건 이제 교수님 홈페이지에 있는 제가 만든 장치고 이게 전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어차피 이 장치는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 장치들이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확장해서 나도 뭔가 지금 전 세계에서 하고 있는 이런 연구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즘 약간 이런 것들도 좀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근데 뭐 중요한 건 이 연구 내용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제 저는 그 전자공학을 했거든요. 근데 그냥 물리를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온라인 MOOC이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독학을 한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 독학을 하면서 이제 수료증을 받은 거죠. 수료증. 근데 이 수료증을 받아서 이제 대학원에 지원을 하니까 교수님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좋게 봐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대학원에 입학을 했고, 그리고 대학원에서 와서 이제 또 물론 이제 교수님 덕분에 너무 좋은 연구진들과 연구를 할 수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뭔가 아 진짜 제가 해보고 그러니까 도전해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이제 보이는 그런 상황이라서 전 되게 신기하고 재밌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학생들도 뭔가 이런 온라인 강의들을 활용해가지고 또 자기만의 이제 커리어들, 굳이 뭐 연구가 아니더라도 뭔가 자기만의 커리어를 좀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제 사례를 통해서 한번 좀 전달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아까 말했던 2013년에 이제 토마스 L. 프리드먼의 이제 그 사설에 나온 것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 이제 제일 임팩트 있던 문장이 뭐였냐면은 Nothing has more potential to lift more people out of poverty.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러니까 온라인 강의고 이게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 스탠포드 같은 강의를 우리는 무료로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뭔가 미국에서 대학교를 다니면 이제 뭔가 학비도 엄청 비싼데 그거에 여력이 안 된다면은 그냥 개도국에서도 인터넷만 된다면은 스스로 열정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 뭔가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존재한다라는 게 이제 MOOC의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능하니까 혹시 뭐 주변에 공부에 대한 열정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이런 것들을 추천해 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가 이걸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뭐냐면 이제 저는 이제 MOOC을 그냥 지금도 계속 활용을 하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건 학부 과정 중에 이제 저는 이제 capstone 과제로 드론을 만들었는데, 이제 드론을 만들 때 어떻게 MOOC을 활용했는지, 그리고 이제 제가 군 대체복무를 했을 때는 그 power electronics라는 이제 실험실을 또 구축해야 했었는데, 이거 그러니까 저는 보통 이제 뭐 한 5에서 24V의 이제 embedded system을 주로 다뤘는데, 이제 power electronics는 뭐 몇천에서 몇만 볼트를 다루는 이제 막 전력공학부에 제가 속해가지고 이제 이런 걸 다루다 보니까 제가 좀 이해도가 부족해서 이제 MOOC 강의를 듣고 이제 이런 실험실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한데, 이거를 이제 만들지 안 만들지 사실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을 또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이거를 혹시 끝까지 봐주셨다면 감사하고, 사실 끝까지 <laughs> 봐주시는 분들이 많이 없긴 하지만 근데 뭐 그냥 저는 MOOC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전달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